이지혁의 수척해진 얼굴과 피곤에 절은 모습을 보며 그의 가슴 한편이 아려왔습니다. 지난 며칠간 이직혁 가족 집안 분위기는 최악이었습니다. 아버지는 큰아들이 집을 나간 후 더욱 침묵에 잠겼고 어머니는 매일 밤 눈물을 흘리며 이지혁의 안부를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이지혁은 동생의 갑작스러운 출연에 당황했습니다. 그는 가족들에게 들키지 않고 자신만의 공간에서 사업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가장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이 나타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지완아. 그의 목소리는 체념과 당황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동생의 눈빛에서 그가 얼마나 많은 걱정을 했는지, 그리고 가족들이 얼마나 그를 찾고 있었는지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이지완은 형의 모습을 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